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이 팔꿈치를 앞을 보시는 게 아니라 옆을 보시면서 준비. 아까 제가 열 개 했거든요. 해볼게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개. 와, 이게 진짜 엄청나요. 그러니까 힘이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고 짧은 시간에 팍 운동이 되거든요. 그래서 딱 여덟 개. 아까 제일 처음에 할 때는 열 개 했는데 이제 여덟 개 살짝 개수가 떨어졌네요. 왜냐면 힘이 좀 빠졌으니까. 그래서 여덟 개 정도 했습니다. 이 정도. 그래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저랑 비슷하게 하실 것 같아요. 한 여덟 개 정도? 그 정도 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단계 그린 밴드. 요건 여성 초보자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이 단계 그린 밴드는 남성 초보자분들은 그린부터 들어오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남성 초보자분들은 블루 하면 너무 쉽다고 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그린으로 들어오시는 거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삼 단계 퍼플 밴드, 그 다음에 레드 밴드 요렇게 함께 하시고, 마지막은 요렇게 요렇게 일, 이, 삼, 사, 오 단계. 그래서 삼 단계 퍼플 밴드가 남성분들에게 제일 많이 나가고요. 남성분들 중에 운동 좀 한다 하시는 분들은 블랙까지 많이 나갑니다. 그 다음에 레드는 거의 밴드 없는 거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거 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정진아자님 감사합니다. 구매 인증 감사합니다. 여러분 계속해서 구매 인증 남겨주세요. 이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구매 인증 빠르게 남겨주셔야 됩니다. 저희가 한, 어, 조금 이따가 뽑을 거니까 계속해서 구매 인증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께 스타벅스 기프티콘 드릴게요. 열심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같이 지금 구매 인증 남겨주신 분들, 구매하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면서 같이 한번 파이팅 넘치게 운동